예, 전국의 고려인들이 한 8에서 9만 정도 살고 계시고 안산에만 17,000명 정도 살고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고려인들이 많이 사는 이 뗏골 마을은 한 3, 4천 이상이 살고 있는데 주민의 대부분 한 95% 이상이 우리 고려인 동포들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이곳에서 여러분이 이제 고려인 분들을 만나서 고려인 분들이 어떤 분들이고 네, 어떻게 살아왔는지 이제 이야기를 들을 거예요. 여러 가지 질문이 많이 나왔거든요. 이야기를 들을 거고요. 그분 이야기 듣고 나서 여러분들이 궁금했던 거 이거 Q&A 시간으로 질문에 대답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소련이 한 국가였기 때문에 그냥 같은데 그 다음 얘기는 이제 민주님 <laughs> 사샤가 얘기를 하실 거예요.
원래 유씨인데 이제 그 첫 1세 저희 할아버지 넘어가면서 유씨가 그 변경되면서 유가이로 되었습니다. 성이가 유가이 알렉산드르고요. 알렉산드르는 이름입니다. 네, 유가이 알렉산드르입니다. 네, 나는 우즈베키스탄 도시에서 왔고요. 왔을 때는 고려인이어도 한국말을 못했습니다. 그 대부분 고려인들은 그 이제 그 연해주에서 그 강제 이주 당하면서 이제 한국어를 접박할 기회도 없었고 쓸 수는 없었습니다. 거의 집안에서만 간단한 일들은 한국어로 거의 옛 한국어로 할 수는 있었고, 네, 저희 세대까지, 저희 3세대까지는 아주 간단한 용어들은 할머니께서 네, 알아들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대부분 이제 수원 쪽에서 오신 분들이 많다고 들어서 수원 지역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아까 오전에 보신 수원 박물관 쪽에는 이제 그 제 운영자문위원장을 맡고 있고 현재 작년에는 이제 그 3.1운동 100주년이었잖아요. 그래서 수원시장님과 함께 그 3.1운동 100주년 위원회 공동대표로 제가 활동했어요. 그러니까 고요. 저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 학자다 보니까 학문적인 쪽으로 주로 이야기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한계가 있음을 여러분이 좀 양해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제 그 오늘 와서 여러분들이 이제 고려인이라는 표현을 좀 많이 들으셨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고려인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정확한 개념 규정은 잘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만주에서 중국에서 오신 동포들을 보통 이제 조선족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고, 러시아라든가 중앙아시아에서 오신 분들은 표현을 이제 고려인이라는 그런 표현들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중국 동포, 근데 우리 지금 정식 명칭은요, 그건 정식 명칭은 아닙니다. 중국에서 오신 분들은 재동포재단의 기준에 따르면 우리 정부적인 차원에서는 중국에서 오신 분들은 재중동포, 그 다음에 러시아에서 오신 분들은 재러시아 동포, 그 다음에 우즈베키스탄에서 오신 분들은 재우즈베키스탄 동포. 이게 정식 명칭입니다. 이게 정식 명칭이고요. 조선족이라는 표현은 이제 그 중국의 수많은 그 소수민족이 있지 않습니까? 한족을 중심으로 해서, 그래서 이제 예컨대 연변 조선족 자치주. 그래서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지방자치 비슷하게 해서 구와 주로 나누거든요. 구가 우리 도 개념이고, 그거 하나 아래 단계가 이제 주입니다. 중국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제 중국에서 사용하는 명칭을 그냥 조선족이라는 명칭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표현을 고려라는 표현을 사용했다는 설이 가장 유력한 설입니다. 유력한 설입니다. 근데 이제 고려인 같은 경우는요, 사실은 러시아나 중앙아시아 지역에서 고려인이라는 한국명의 명칭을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고려인이라는 그 유래 같은 경우는요, 저희가 역사 쪽에서 보면 자료들의 1910년대 자료에도 고려인이라는 표현들이, 고려라는 표현이 많이 나옵니다. 고려인이라는 표현은 안 나옵니다. 고려라는 표현. 그러니까 그 러시아에 이주했던 우리 그 조선 사람들이 자신들을 고려 사람이라고 한 것은 1910년대부터 기록이 나옵니다. 그런데 대체적으로 고려인 협회 제소 1991년 12월에 구소련이 붕괴가 됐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고르바초프 때 91년 12월에 구소련이 이제 그 이전에 우크라이나의 체르노빌 원전 사고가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91년 12월에 구소련이 이제 그 붕괴가 되고, 그러면서 그 소련, SSSR라고 하는 소련이라는 나라가 이제 붕괴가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 러시아나 중앙아시아권에 살고 있는 우리 조선 사람들의 어떤 모임을 만들게 됩니다. 모임을 만들게 되는데 그때 만들어진 게 제소 고려인협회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그때 정식으로 고려인이라는 표현이 처음 등장합니다. 제소 고려인협회.
그 이전에는요, 신문도 원래 이제 러시아에 살고 있는 우리 고려인들이 신문을 많이 냈었어요. 쭉 냈었는데 중앙아시아 실려간 다음에 37년에 중앙아시아로 실려간 다음에는 신문 이름이 주로 이제 공산주의를 반영해서 레닌기치, 우리 조선 사람들이 주로 읽는 한글로 된 신문이 레닌기치인데 1991년 12월에 구소련이 붕괴가 되면서 신문 이름이 고려일보로 바뀌었습니다. 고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 왜 그러면 고려라는 표현을 썼느냐? 여러 가지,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설이 있다는 거지 하나로 딱 정해진 학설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고려인의 입장에서 볼 때는 고려인들은 사실은 대부분이 함경도 사람입니다. 일가 친척도 대부분 북한에 있습니다. 예, 옛날에 러시아로 넘어갔던 사람들이 대부분 함경도 사람이기 때문에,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고려인들은 북한의 입장에 서기도 뭐하고 남쪽 입장에 서기도 뭐한 그런 애매모호한 입장이 됩니다. 예, 특별히는 1988년에 88 올림픽이 있습니다. 88 올림픽은 이제 전두환 대통령이 그것을 유치를 했고, 1988년에 88 올림픽이 시작된 것은 개최된 때는 노태우 대통령 때입니다. 그리고 그 어간에 저희가 헝가리라든가 러시아라든가 중국하고 국교 수교를 하게 됩니다. 우리가 최초로 공산주의 국가랑 국교 수교를 한 것은요, 헝가리입니다. 그 다음에 1990년에 우리가 러시아랑 국교 수교를 합니다. 1990년. 올해가 러시아하고 국교 수교를 한 지가 30년이 되는 해입니다. 올해가. 중국하고는 저희가 1992년 그에 국교 수교를 했습니다. 그런데 1988년에 88 올림픽의 모습이 그 당시 88 올림픽 때는 전 세계에서 공산주의 국가들도 대거 참여를 했습니다. 처음으로. 그 당시 분위기가 좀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그래서 러시아뿐만 아니라 우즈베키스탄, 키르기스탄, 타지키스탄, 투르크메니아 등 중앙아시아권에도 88 올림픽이 방영이 됐습니다. 방영이 되면서 선수단이 이동을 할 때 보면 어떻게 됩니까? 서울의 모습들이 공산주의권에도 방영이 그대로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중앙아시아에 살고 있는 우리 동포들이 약 50만 명이 살았는데 37년에 강제이주 당할 때는 18만 명. 1988, 88 올림픽을 할 때는 약 50만 명이 살았는데 그때 까레츠 고려인이라는 거 내세우기가 상당히 어려웠는데 88 올림픽이 전 세계에 방송이 되면서 중앙아시아 그래가지고 그 러시아도 몇백 년 동안 지배를 합니다. 한 300~400년 동안.
그래서 여러분 때에 따라서 아까 점심에 그 학부형님들은 아닌데 다른 사람들은 만두 먹었거든요. 만두 같은 거 이거 몽고 음식입니다. 러시아에서도 먹지만 러시아에서 그 깔바사, 보통 우리 소세지라고 하는 순대도 이거 몽고 음식입니다. 원래는. 그러니까 몽고가 러시아를 점령하고 통치하는 가운데서 음식 문화가 전파된 거죠. 우리가 하루방 같은 거 있잖아요. 그것도 이제 몽고죠. 예, 몽고의 그런 부분들이다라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는 가야 연구가 좀 많습니다. 가야가 사실은 김수로왕인데 김수로왕의 부인이 허왕후입니다.